제가 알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모태신앙으로서 가져왔던 여러 가지 신앙에 대한 의문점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해 고민하고 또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번 교회에서 알파 코스를 한다는 걸 듣고 그래서 신청하게 됐었는데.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지 못하고 어, 신앙적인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는데 알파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새롭게 알고 바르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대덕 한빛교회에 왔을 때 감사하게도 알파 코스를 개강했어요. 그래서 알파 코스를 듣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정말 너무너무 귀한 섬김의 손길들을 보았고 또 너무너무 귀한 사랑도 느꼈고 정말 따뜻하게 저를 품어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대덕 한빛교회 생각하면 알파 그곳이 가장 먼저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런데 저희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분명히 제, 저희가 만나는, 만날 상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계실 건데 누구를 만나라고 얘기는 안 해주시잖아요. 그런 것에 대한 고민들 저도 청년 때 많이 했는데 이런 알파를 통해서 어떻게 딱 명확한 해답을 얻었다기보다 그런 과정들, 마음의 준비, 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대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고 계신가 이런 것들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다른 건 몰라도 제가 그렇게 어, 해답을 딱 얻는다기보다 하나님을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확실한 기회가 되는 건 보장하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뭣도 모르고 시작을 했었는데 알파가 끝나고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알파를 통해서 더 하나님을 알게, 알고 싶게 됐던 것 같아서 다른 와이제이디에스라든지 티티엘 제로라든지 그런 프로그램을 더 사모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 뭐니 뭐니 해도 알파는 밥이죠. <laughs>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믿음, 구원에 대해서 어, 새롭게 알, 알고 싶으신 분은 어, 알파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음, 신앙 초기에 혼자라고 느낄 때 어, 그 제 주변에 있던 장벽을 허물어 주었던 시간들이었고 음, 신앙의 기초를 탄탄히 다질 수 있어서 그 후에 어, 훈련이나 음, 말씀을 어, 묵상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었던 어, 코스였습니다.
그 알파를 하면서 하나님 아직 잘 모르던 시기에 이렇게 알게 모르게 많이 깊이 만져주셨던 것 같고요. 그런 경험들이 또 그런 시간들이 제가 지금 목장 생활을 여러 번 하는 동안에 여러 가지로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알파코스가 새로 열린다고 하죠. 여러분들 마음속에 주저함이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그러한 마음 가지고서라도 나아갈 때 항상 옆에 계셨을 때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라도 알파코스로 나오세요. 정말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고 몰랐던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정말 마음으로 깨달을 수 있는 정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줄 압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음, 나와보세요. Come on.
大家好，通过阿尔法过程，我认识了很多想了解上帝的朋友，并且通过阿尔法小组，呃，我更加爱上帝。如果你对上帝或对耶稣有什么说不出的疑问，请来阿尔法，欢迎来到阿尔法。